자, 여기 정도는 한번 쓸 수 있게 해두세요. 자, 읽기 쉬운 이게 뭐야? Readable language 뭐야? Reads well이에요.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요거 참고적으로 알아두면, 자, 그 제목을 쓸 때는 원래 맨 앞글자, 전치사나 이런 거 빼고는 대문자로 쓰는 거예요. 알겠지? 이것도 그냥 참고적으로만. 작년 같은 경우는 그 교과서 내용에 요게 나왔어. 제목을 쓰는 그 내용이. 그래서 제목 쓰는 거 나오긴 했었거든. 근데 아직은 안 배웠으니까 그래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세요. 그리고 학교 선생님들이 요 제목 이렇게 쓰게 하는 거를 또 좋아해. 그러니까 알겠지? 함축할 수 있는 건. 그리고 특히 여기 있는 단어로 이용해서 쓸 수 있으면 문제로 서술형으로 내기가 좋으니까. 자, 한번 보자. 자, 이게 뭐예요? Come up with라는 우선 숙어 알아야 되지. 뭐뭐를 떠올리다. 자, 눈을 끄는 광고 슬로건을 떠올리는 것은 여기까지가 주어고, 자, 주어로 써있으니까 동명사가 와야 되겠지, 그지? 자, 동명사나 뭐 와도 돼요? To come이 와도 되는 거지, 그지? to부정사, 동명사 둘 다 명사로 쓰일 수 있는 거니까. 자, 그리고 동명사나 to부정사는 항상 무슨 취급? 단수 취급. 그래서 여기 동사가 와야 되기도 하고 is가 와야 되겠지, 그지? 자, 그건 아주 essential, 필수적이래. 자, 뭐 효과적인 광고에 있어서. 자, 그 다음에 그것을 짧게 만들어라. 자, 여기서 keep은 뭐 유지하다도 되고 만들다도 해석은 상관없어요. 그지? 자, 근데 그것을 짧게 만들어. 자, 해석상으로는 짧게지만 여기도 보어예요. 그지? 그것은 짧다 이거잖아. 그지? 자, 그래서 이거 뭐가 오는 거야? 숏이 오는 거지. 자, 숫자 앞에서 around 대략 6개에서 8개의 단어로, 6개의 글자로. 자, 그것은 슬로건을 말하는 거죠? 자, 슬로건은 소비자의 관심을, 자, 얘가 얘를 잡는 거니까, 그지? 원래 grab 잡다예요. 관심을, 주목을 끌어야 돼. 그러니까 뭐야? grab이 되는 거고. 자, 그리고 그것이, 자, 이거죠? 그들에게, 소비자들에게 that 이하라는 걸 설득시켜야 돼. 이거니까 납득시켜야 돼. 이거니까 여기도 convinced. 자, 그 다음에 원래 이 숙어가 있다고 그랬지? Convince A of B. A에게 B를 설득시키다. 그지? 자, 근데 이런 of로 오는 것들은 that으로도 다 올 수 있어요. 그때 that으로 올 땐 뭐야? 주어가 동사라는 것을 접속사로 와야 되겠지. 그지? 자, 그래서 여기도 한번 따져보면 그래도, 자, 너의 제품은 다른 것보다 더 좋아. 주어 있고 얘는 비동사니까 보어 있고 완전하잖아. 그지? 그럼 뭐가 되는 거야? That. 접속사 that이 되는 거죠. 이런 거들.
자, 그 다음. 자, there is there라도 그렇고 here is here라도 뭐에다 맞춰주는 거예요? 뒤에 있는 명사에다 맞춰주는 거지? 자, 뒤에 있는 명사가 뭐야? A collection of creative advertisements예요. 자, 이거 이 순간 헷갈릴 수 있어. 여기도 그렇고. 자, 이거 해석할 때 어떻게? 창의적인 광고들의 집합 이거예요. 모음 이거야. 그지? 컬렉션. 자, 그러면 여기 가로친 부분의 핵심 단어는 뭐야? 창의적인 광고들이야? 컬렉션이야? 컬렉션이죠? 해석 of 뭐뭐의 이거 이거니까, 그지? 자, 그래서 여기 here is here 할 때는 컬렉션에 맞춰줘야 되지. 그래서 is가 되는 거고. 자, 여기도 체크 좀 잘해주세요. 헷갈릴 수 있으니까. 관계대명사 뒤에 나와 있는 동사는 선행사에 일치시켜준다 이거잖아. 그지? 자, 근데 이거 선행사가 얘가 아니라 뭐예요? 이러이러한 거를 라임이나 유머를 사용하는 광고의 모음 이거예요. 그지? 자, 그래 컬렉션이니까 uses가 돼야 되겠지. 알겠지? 여기 체크해놔. 헷갈릴 수 있으니까. 자, 그 다음에 이건 쉽지? 자, make 사역동사예요. 우리가 생각하도록 만들기 위해. 자, 사역동사니까 동사 원형 와야 되겠지. 그지? 자, 선생님은 to부정사로 냈지만 학교 선생님이 또 PP. 동사 원형이냐 PP냐 이렇게 물을 수도 있어요. 그지? 그럴 때는 뭘 보는 거야? 얘가 생각을 하는 거냐 생각이 되는 거냐 이런 식으로 따져주는 거야. 알겠지? 그 개념도 한번 알아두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자, 이것은 포테이토 칩 광고야. 라임을 사용된, 라임을 사용한, 사용한. 그러니까, 그지? 자, 주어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 광고는 라임을 사용했어. 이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사용한 거니까 use. 꾸며주는 거. which 이제 생각됐고. 자, 그 다음에 자, 이것은 메시지를 주장해. 자, 여기서 얘가 가리키는 건 뭐예요? 여기선 위에를 보면 돼. 여기서. 뭐야? 자, 이것이 요 once you pop, you can't stop. 이게 이것은 뭐에? 그 광고의 메시지를 주장한다. 그지? 강조한다. 여기서 원래 assert가 주장하다 이런 뜻인데 여기서 약간 뭐 강조한다 이런 의미로 쓰이면 돼요. 자, 여기 s 안 붙었으니까 여기 뭐야? its가 되는 거지. 그지? 자, 그 다음에 뭐 쭉 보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문법 때문에 그렇지만, 자, 여기 also가 있어서 여기서부터 요 문장, 알겠지? 삽입 문제로도 들어갈 수 있어요. 간단하게 변형 문제 나오면. 유머도 또한 광고에서 효과적이다. 그지? 그 다음에 이제 이 내용이 유머의 내용이니까. 그지? 재떨이 얘기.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자, what is this public advertisement? 자, 이 공공 공익 광고는, 자, 의문문으로 했어요. 그지? is 이 공익 광고가 노력이 받는 거야. 노력을 하는 거야. 노력을 하는 거니까 is trying이죠. 그래서 be ing인데 의문문이니까 is가 앞으로 간 거지. 그지? 여기까지 한번 생각해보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자, encourage 목적어 to부정사 때문에 낸 거지. 오형식이죠? 자, 그것은 지금 노력하고 있는 거야. 뭐 하려고? 동기부여를 하려고, 만들려고. 자, 누가였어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의미상의 주어가 뭐가 오는 거야? 목적어가 people이죠. 그지? 자, 근데 encourage 목적어 to부정사인데 여기서 어떤 내용이었어? 쓰레기, cigarette을 남기지 않도록. 자, to부정사의 부정은 어디다 써주는 거야? to부정사 앞에다. 그지? 그래서 leave. cigarette을 남기지 않도록. 여기 한번 봐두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우선은 by 플러스 ing야. 그지? 뭐뭐 함으로써. 자, 얘도 형용사냐 부사냐 나왔을 때는 얘를 빼고 보세요. 그럼 어떻게 돼? 자, beach를 인간처럼 보이게 만들므로써. 자, 얘 없어도 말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얘 유머러스하게 이렇게 되는 거죠. 자, beach가. 자, 그 다음에 making 여기서 사역동사지. 목적어, 동사, 원형. 그지? 자, 해변이 인간처럼 보이게 만듦으로써. 자, 여기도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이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제목은 Technology Trends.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단어예요. Matter. 자, matter가 동사의 의미로 어떤 뜻이 있어? 중요하다. 그지? Technology Trends matter. 그래서 이거 중요하다. 자, 마지막으로 자, 여기 it's that 강조 구문이었어. It's that 강조 구문이니까 꼭 알아두세요. 자, 이거 내용은 뭐야? 광고를 창의적으로 만드는 건 바로 슬로건이나 디자인 어느 하나도 아니다. 이거죠. 그죠? 그래서 A도 B도 아니다. 이거니까 뭘 써야 돼? Neither A nor B를 써야 돼요. 자, it's neither A가 뭐였지? 슬로건 Nor 하나는 뭐였지? 아, design. 뭐 이거 바뀌어도 되지만 바뀌어 있네요. Design alone 여기까지가, 그치? 어. 자, 그 다음에 neither A nor B 할 때 동사를 맞춰주는 거 뭐에다 맞춰주는 거예요? B, 그지? Not only A but also B 할 때, 그지? B에다 맞춰주는 거잖아. 자, 그래서 the design, the slogan이에요. 뭐에 맞춰주고 여기는 둘 다 단수니까 문제는 안 되겠지. 이거 뭐가 돼야 돼? Makes를 써줘야 돼, 그지? 자, 그 다음에 광고를 더 효과적인 건가? 아, 창의적으로. 광고를 창의적이게. 자, 여기 make 자, he made a beautiful 기억나지? 자, 여기서 그래서 뭐만 써야 돼? Creative. LYS 붙이면 안 되고, 알겠지? 한번 꼭 써봐. 여기는 내기 좋아. 알겠지? 헷갈려서. 자, 근데 요거 만약에 나중에 외우기 힘들 때는 뭐만 생각하면 돼. It's that을 뺀 나머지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완벽한 하나의 문장이 되는 거지? 그리고 이건 쉬워. 왜냐면 주어를 지금 강조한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it's that 빼고 이게 하나의 문장인 거야. 원래 여기까지가. 알겠지? 그거 한번 꼭 써보세요. 손으로 써봐야 돼. 헷갈리니까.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자, 너는 또한 완벽한 매개체가 필요해. 오케이? 자, 그리고 여기서 밑에 미디어 나오는데 medium하고 미디어하고 뭐가 복수예요? 미디어가 복수야. 우리한테 익숙한 거 미디어가, 그치? 그래서 이거 기억 안 나면 데이터를 기억하라고 그랬어. 데이터, 데이터 하잖아 우리가. 데이터가 복수예요. Datum이 뭐고? 단수고. 이거 똑같은 거야. 미디어, 미디어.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여기 또 콤마 찍어봐요. 자, 그 완벽한 수단이야. 그 수단으로 너의 광고는 얘네 그 수단에 의해서 너의 광고가 대중들한테 이용 가능하게 만들어져. 이거였잖아요. 그지? 여기 되게 중요한 파트야. 선생님들도 알아요. 오형식 수동태 중요하다는 거 알겠지? 학생들이 어려워한다는 거. 그러니까 이런 파트 잘 봐도. 자, 너의 광고 들이니까 동사 뭐 해야 돼요? be동사 are 오면 되지? 그리고 be pp니까 뭐야? made. 그 다음에 이용 가능하게. 해석은 그렇게 되지만 형용사 오는 거죠? 오케이? 자, 여기는 by고 수동태니까 by라고 기억해도 돼요. 알겠지? 뭐뭐에 의해서. 자, 그리고 보통 전문가들, 광고의 전문가들은, 자, 여기서 주어가 뭐야? 광고야? 전문가들이야? 전문가들이죠? 광고에 있어서의 전문가들은, 자, 뭐지? 그러니까 S 붙었으니까 divide 해주면 되겠지, 그지? 자, 미디어를 두 개로 나눈대요. Old media와 new media. 자, 그래서 여기 별거 아니지만 나올 수 있어. 미디어니까 복수라고 그랬지? 그래서 뭐야? Include 되겠죠? 미디어들은, old media들은 이런 게 포함되어 있고.
자, 최근에 광고는 시작했어요. 새로운 미디어를 사용하기 시작했어. 자, 뭐 인터넷, 모바일 이런 것들에 의해서 이끌어지는. 자, 이끌어지는 거니까. 자, 미디어가 이끄는 게 아니지. 미디어가 어떻게 돼요? 이거에 의해서 이끌어지는 거니까 PP가 와야 된다는 거. 자, 여기는 뭐 생략된 걸까? Which are가 생략된 거겠죠. 그죠? Which are 복수니까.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요. 자, 그 다음에 이거 숙어니까 simply put이에요. Simply put. 간단히 말해서. 한번 봐도. 자, 여기도 중요해, 여기도. 자, 왜냐? 자, 여기에, 아니, 여기가 아니구나. Sorry. 여기 여기 아니네. 자, 우선. 자, 그 디지털 signage 같은 거는 뭘 말하는 거냐? 거대한 디지털 스크린을 말하는 거야. 그죠? 자, 콤마 which라고 생각해. 자, 그 스크린 위에서 이렇게 되죠? 그 스크린 위에서. 그러니까 뭐가 된 거야? On which가 되는 거지. 그지? 자, 그림과 비디오가, 자, 그림과 비디오는 어떻게 되는 거야? 표시, 전시 되는 거지. 그래서 be PP. 자, 그것은 여기도 5형식이었어요. 자, allow가 기억 안 나면 encourage 이런 거 써도 돼. 알겠지? 5형식 동사를 쓰기만 하면 돼. 자, 그것은 의미상의 주어. 거대 광고가 뭐뭐뭐뭐 되게 허락한다. 이거죠. 옆에 해석 보고 적어보면 돼. It allows였지. 그지? 원래 동사는. 그지? 자, 그 다음에 allow 목적어니까 이게 뭐로 연결돼야 돼요? to부정사로. 자, 근데 거대 광고 입장에서는 전시하는 거야? 전시되는 거야? 그래서 to be displayed죠? 오케이? 맞나? 어. 자, 그 다음에 freely는 뭐 아무 데나 써도 돼. 그지? 원래는. 근데 여기 뭐 여기다 쓰면 되겠지. freely 자유롭게 저거 한다. 전시된다. 다음. 자, 여기도 똑같은 개념이야. 미디어, 새로운 미디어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얘가 주어예요. 단수니까 뭐야? is. 자, 그것은 상호작용이다. 상호작용 뭐라고 그랬지? Interactivity, 그지? Inter하고 activity 따로 외우면 돼요. 자, in other words, 그것은 소비자랑 의사소통을 하는 거야. 다양한 기술을 사용해서, 그지? 자, 요거로 얘를 직접적으로 꾸며주는 건 아니지만, 소비자가 얘네를 사용한다. 뭐 이렇게 생각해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여기는 using이지, 그지? 자, 여기까지 빼고 해석해봐.
그것은 다양한 기술을 사용해서 소비자랑 의사소통을 해. 끝나잖아요. 그지? 완벽하게 마침표 찍을 수 있으니까 동시에 할 때 li 붙이면 되겠지. 그치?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숙어야. 숙어처럼 쓰인 거야. 관용어처럼. Such as랑도 똑같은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이 있다. 자, 그래서 include가 뜻이 뭐야? 포함하다지, 그지? 이런 것들을 포함하여. 그래서 including such as 의미적으로는 똑같은 거예요. 뭐뭐를 포함하여. 그래서 이거 관용적으로 쓰는 거니까 소위 빅데이터 분석을 포함해서. 자, 여기 뭐였죠? 개별화된, 그죠? 개별화된 외울 때 어떻게 하면 돼? personal 이거야, 그지? 그지? 개별화하다, 뭐뭐하다 이게 뭐예요? 이거예요, 그지? Personalize. 근데 개별화된 광고니까 뭐가 돼야 돼? PP가 돼야 되겠지, 그지? 한번 써봐, 생각하면서. 자, 여기는 원래 문장에서 뭐였어? 자, 요거에 대한 예시였어요, 그지? 그래서 너가 운동 끝나고 그냥 간단히 한 입 먹고 싶다고 가정해보자. 그래서 let's say였어, 그지? 자, let's say 선생님이 우리 독해할 때도 말해줬었는데 뭐뭐 해보자 이거는 예를 들어, 그지? 그런 거였어요. 그래서 여기 예를 들어가 뭐야? For instance. 본문상에서는 let's say였어, let's say. 자, 그리고 아까 선생님 중요하다는 게 여기에요, 여기. 자, 헷갈릴 수 있어. 자, 해석해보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 너의 스마트폰은 QR코드를 인식을 한다. 스크린 위에 있는. 자, 너는 과일 가게의 정보를, 위치의 정보를 받을 수 있어. 이거예요. 그죠? 자, 근데 요 위치가 가리키는 거 뭐야? 스크린으로부터 받는 거야? QR코드로부터 받는 거야? QR코드죠? 얘가 꾸며주는 거 뭐라고? 얘 선행사는 QR코드예요. 그죠? 그러면 여기서 on which냐 with which냐 할 때 스크린 위에서가 아니라 뭐야? QR코드를 가지고 이거예요. 그래서 여기 좀 신경을 써도 위에 거 위에서는 스크린이 있으면 on이었잖아. 알겠지? 요거 좀 신경 써두세요. 헷갈릴 수 있으니까. 자, 그 다음에 너가 정보를 받는 거니까 be informed겠지. 자, 아까 convince A of B처럼 이런 숙어도 있어요. Inform A of B. A에게 B를 알려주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얘가 수동태로 바뀌니까 A가 앞으로 가면서 A is informed of B가 되는 거지. 그치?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자, 가게 얘를 꾸며주는 거지. 자, 가게 입장에서는 추천을 하는 거야, 추천을 받는 거야?
갖는 거. 그지? 추천받은 가게니까. 그지? 추천된 가게. 그래서 recommended 이거고. 자, 여기 주어 뭐예요? 팝이냐 pops. 이때는 동사로 쓰인 거잖아. 자, a list of other 어쩌고저쩌고 가게들. 자, 다른 추천된 가게들의 목록. A list가 주어예요. 그래서 여기 뭐가 돼야 돼? S가 붙어야 되겠지, 그지? 아, 틀린 사람들 꼭 생각해놔. 이거는 자, pick and 저것 때문에 choose, chose, chosen이죠? 그지? pick이니까 choose 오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여기도 what이냐 that이냐 물었어. 뒤에 보세요. 자, 광고는 뭐뭐의 combination이야. 복합체야. 완벽하네. be동사 있고 뒤에 보어 있으니까. 그러면 that이겠지, 그지? 자, 여기는 근데 너무 간단해서 내진 않았지만 the be the be는 그래도 한번 봐도 알지? The be the be 뭐뭐 하면 할수록 더욱더 뭐뭐 하다니까. 이건 간단하니까 그냥 보면 되지만, 자, 그러니까 지금부터 이때는 if가 뜻이 뭐라고 그랬지? 만약이 아니라 인지 아닌지. 자, 뭐뭐인지 아닌지를 한번 알아봐. 그 명령문이었죠? 그래서 여기 동사 원형이 와야 되고. 자, 그 다음에 whatever, whenever가 나왔어. 자, 이거 한번 생각해보자. 여기서는 우리가 내용을 아니까 그냥 해석으로 맞출 수 있지만 문법적으로는 어떻게 맞추는지 한번 고민해봐. 자, what이고 when이에요. 그지? 얘는 대명사고 얘는 부사야, 어쨌든. 그지? 자, 어떤 문장에서 부사를 빼봐. 그러면 이 나머지 문장은 완전하니 불완전하니? 부사를 뺐을 때 완전하죠? 근데 어떤 문장에서 명사나 대명사를 빼봐. 그러면 그 문장은 불완전할 거예요. 왜냐면 명사가 들어가는 자리가 어디야? 주어, 목적어, 보어잖아. 그지? 자, 그러니까 whatever면 뒤에가 얘를 끌고 나온 거니까 whatever면 뒤에 문장이 불완전해야 되고 whenever가 답이라면 뒤에 문장은 완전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개념으로 생각하면 돼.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봐봐. 너는 많은 광고를 본다. 완전해요? 불완전해요? 주어도 있고 목적어도 있네. 그지? 완전하니까 whenever. 문법적으로는 그렇게 푸는 거예요. 문법적으로는. 알겠지? 자, 그 다음에 너가 그 뭐야, 놀람을 받은 거니까 surprised겠지, 그지? 자, 그 다음에 여기 how many, how much. 여기서 many나 much가 강조해야 되는 게 뭐야? 명사가 있어요, 없어요? I love her so. 자, 나는 그녀를 사랑해. So many, so much야. So much죠? 이때 얘가 꾸며주는 건 뭐예요?
이거죠, 이거. 동사를 꾸며주는 거야. 지금도 뭐야? 자, 너가 이것이 너를 얼마나 많이 도와줄 수 있니? 이런 내용이잖아. 그지? 동사를 꾸며주니까 여기서는 much가 되는 거야. 뒤에 명사가 없잖아. 그지? How many books 뭐 이런 게 없잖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너는 놀램을 받을 거야. 이게 얼마나 이렇게 도와줄 수 있는 지에 대해서. 자, 그럼 뭐뭐 하는 지 하면은 뭐예요? 의, 주동, 간접 의문 생각해줘야지. 자, 그래서 의문사, 주어, 동사 어순으로 가야 되겠죠. This can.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 근데 help일 때는 뭐도 올 수 있어? To 부정사도 올 수 있죠. 준사역동사라. 거기까지. 뒤에 저기는 안 하나 봐. Supplementary reading은. 그지? 그 나눠준 학교에서 나온 프린트에 없더라고.